안녕하세요. 오늘은 키덜트 취향 저격 플리마켓 현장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건대 커먼그라운드에서 진행됐던 행사고요. 여러 업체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약 스무 개의 업체가 참여했는데 대부분 키덜트 소품샵이었어요. 키덜트 취향 저격의 소품샵이 한눈에 모여있는 셈입니다. 레어한 빈티지 장난감 굿즈가 많아서 재밌었어요. 제가 환장하는 산리오 피규어를 발견했습니다. 산리오 굿즈들도 잔잔하게 만날 수 있었어요.
이런 거 너무 좋아. 이렇게 뒤져서 사는 거.
맘에 드는 샵이 있다면 팔로우 해놨다가 나중에 매장 방문하면 되겠습니다. 샵마다 컨셉도 뚜렷하고 현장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 재밌었어요. 전체적으로 디즈니 비중이 많았습니다. 요즘 자꾸 눈에 밟히는 티와이 베어가 있었는데요. 왕큰 인형이 너무 탐나더라고요. 각자 매장에서 에이스만 데려온 느낌입니다. 귀여운 아이템이 많았던 퀴즈니 마켓이에요. 딱 벼룩시장처럼 소장템 파는 느낌이라 재밌었습니다.
아, 저는 뭐가 좋을까 근데? <laughs> 해리포터 관심 없는데? 뽑기.
두 개 가져.
우와. 그냥 초코 주세요. 역시, 역시는 역시다.
디저트마저도 귀여운 아이들이 많았어요. 초콜릿의 알린 젤라또 브라우니를 먹었습니다.
와, 이쁘다. 키티만 아니었으면. <laughs>
장난감 건지는 게임도 있었어요. 제가 부자였다면 풀세트로 다 샀을 장난감들도 많았습니다. 엘모들이 왕커서 왕귀여웠어요. 빈티지 제품이 많지만 대부분 컨디션이 좋아서 사고 싶었습니다. 왕 쿠몬 인형을 받을 수 있는 팔로우 이벤트도 진행 중이었어요.
우드스탁 작게 올라가 있어요.
음.
음식들에 펩시랑 같이 콜라보 했거든요.
아.
뭐 스테이크 위에 스누피 앉아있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음. 아, 귀엽다.
안녕하세요.
나라별로.
디즈니 비중이 높아서 익숙한 캐릭터들이 많긴 한데요. 처음 보는 캐릭터도 많아서 새롭게 입덕하기 좋았습니다. 저렴한 미니미 수달이 계속 아른거리네요. 근현대사 박물관 같았던 지존 토끼네 잡화점입니다. 소시적 많이 먹었던 착한이도 보이고요. 추억의 까까들이 있었어요. 빈티지 글래스도 아주 탐났습니다. 망원동에서 방문한 적 있는 초이 상점도 나와 있었어요. 랜덤으로 나오는 피규어를 따로 팔고 계셔서 좋았습니다. 피규어 진열 방법에 대해서도 새롭게 배워갈 수 있었어요.
공룡템이 많았던 룡룡 스튜디오도 귀여웠습니다. 망원동에 있는 비바살롱 부스였는데요. 화분 속의 피규어가 너무 귀여웠어요. 얼굴도 귀엽고 털결도 부드러운데 가격도 저렴했던 곰인형입니다. 멍충하고 보드랍고 귀여운데 저렴했던 오리 인형이에요. 쌍문동 동심상점의 부스도 있었습니다. 저도 한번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요. 랜덤의 민족 컨셉으로 다양한 랜덤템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계셨어요. 다양한 미니어처 소품이 많았던 담고앤담고 부스입니다.
우와, 어머, 맛있겠다. <laughs> 배고파.
바자회 느낌나는 귀여운 자체 제작 파우치들도 있었어요. 만원대로 저렴했던 미니어처 상점입니다. 귀엽고 예쁜 아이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어요. 행사를 주최한 토이저러스의 부스입니다. 가장 큰 부스였어요. 토이저러스는 토이스토리 신제품부터 빈티지까지 다양하게 취급하는 샵입니다.
근데 애가 이거
와, 대박.
어머, 귀여워.
어, 이거 사야겠다.
이런 귀여운 부채도 무료로 주시더라고요.
엄청 많아요.
야무진 손길.
볼 때마다 사고 싶은 알린 리믹스 인형도 있었습니다. 토이저러스는 커먼그라운드 근처에 매장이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보세요. 제가 사랑하는 일곱 난쟁이 장난감도 발견했어요. 너무 귀엽죠? 이곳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미술소품 부스입니다. 오프라인으로 만나기 힘든 더피와 친구들 굿즈가 가득했어요. 볼 때마다 사고 싶지만 가격의 압박으로 못 사고 있는 폴리포켓도 있었습니다. 미니어처 장인 금손 사장님의 아이템도 만날 수 있었어요. 스미코 구라시 친구들도 소소하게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가장 눈 돌아갔던 부분이에요. 사장님이 하나하나 꾸민 디즈니 친구들 쇼룸입니다. 장난감들의 장난감 사이즈로 구현된 토이스토리 친구들이 귀여웠어요. 선반이 소품 하나하나 디테일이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텔라로 신상 인형도 발견했어요.
미술소품 사장님 덕에 더피와 친구들 입덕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미술소품은 현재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 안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랜만에 만난 더피와 친구들 인형이 더 반가웠습니다. 마지막으로 둘러본 부스는 키플래닛입니다. 미국 감성의 빈티지 아이템이 많이 보였어요. 이곳도 역시 디즈니 친구들 위주였습니다. 어르니마켓 전체적으로 디즈니 친구들이 많아서 제 취향 저격이었는데요. 그 외에도 다양한 귀여운 아이템들을 실컷 볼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띵고도 이벤트 부스를 운영 중이었어요. 오늘의 소소한 수확입니다. 무료로 받은 부채예요. 토이저러스에서 구입한 아이템은 다음 달에 따로 review를 올릴게요. 퀴즈니 마켓에서 구입한 유니베어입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었어요. 유니베어는 디즈니 캐릭터 컨셉을 더한 곰 캐릭터입니다. 이 아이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등장하는 캐릭터를 모티브로 제작한 친구예요. 리본에는 캐릭터를 상징하는 그림이 그려져 있고 발바닥에는 작품의 문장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제품은 키링 사이즈로 브로치핀과 keychain이 함께 달려있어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유니베어 입덕하고 싶어서 드릉드릉 하던 차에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습니다. 동심상점에서 구입한 토이스토리 장난감 세트예요. 세 개에 육천 원에 구입했습니다. 밀카 초콜릿에 딸려 나온 장난감입니다. 디테일이 훌륭한 장난감은 아니지만 막 가지고 놀기 좋아서 구입했어요. 렉스 특유의 멍충함이 잘 어울리는 허술함입니다. 저의 최애 알린도 같이 데려왔어요. 가슴팍 행성 로고 같은 디테일은 없지만 얼굴과 손이 귀엽습니다. 토이스토리 굿즈 오랜만에 많이 봐서 아주 신났던 날이에요. 플리마켓에서 저렴하게 데려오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네요. 오늘은 키덜트 취향저격 플리마켓 현장을 자세히 보여드렸습니다. 취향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